네, 선생님들 어느덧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인 십오 차 시에는 어, e학습터와 더불어서 사용할 만한 여러 가지 학습 도구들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e학습터로 먼저 가보실게요. e학습터에 가시면 각 강좌별로 각 차시를 이렇게 올려두시죠. 어, 대부분은 선생님들께서 직접 만드신 수업을 영상을 찍어서 이런 식으로 영상이 재생이 되도록 이렇게 만드실 거예요. 직접 수업을 하듯이 피피티를 만드시겠죠. 이런 방법이 대부분이나 가끔은 이런 쌍방, 일방 통행의 수업이 아닌 쌍방향 수업을 원하실 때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e학습터가 가진 아쉬운 점은 뭐냐면 이 영상들과 영상들 사이에 좀 연결점이 좀 필요하다. 요 영상과 요 영상 사이에 교사의 말을 집어넣기가 좀 어렵다는 점이 단점이죠. 그래서 어, 저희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동학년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일단 이런 식으로 구글 사이트를 통해서 만들었어요. 예, 구글 사이트는 뭐냐면 홈페이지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도구인데요. 그냥 어, 글씨를 쓰고 이미지를 삽입하고 동영상을 삽입하는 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글 사이트를 이용하면 구글이 가진 여러 가지 검색 자료들, 특히 이미지들을 손쉽게 넣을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스마트폰에서도 보기 편하도록 어, 지도 이미지라든지 이미지 슬라이드라든지 다양하게 swipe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구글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사진과 사진 사이에 어, 선생님의 말을 넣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지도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아르헨티나의 탱고 춤에 대해서 소개, 소개하는 영상을 위해서 아르헨티나의 지도를 넣는 거죠. 그리고 어, 김연아 선수의 모습도 넣고요. 자, 그리고 핵심이죠. 어, 영상 자료를 만들었다면 그 영상 자료를 가장 메인으로 마지막에 제시를 하는 겁니다. 세 번 정도 반복해서 체육 시간에 연습하라고 한 뒤에 마지막에 과제까지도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구글 설문조사 많이들 쓰고 계시죠? 구글 설문을 이용하면 이렇게 오늘의 어, 배운 소감을 자기 반을 입력하고 소감을 주관식으로 입력해서 제출 버튼을 누르면 한 군데 싹 모입니다. 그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질문이 뭐였냐면 손 씻기와 양치하기 나를 확인해요. 번호, 반. 자, 그 다음에 손 씻기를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손을 얼마나 자주 씻어야 되는지 체크하는 방법, 언제 손을 씻어야 되는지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퀴즈 형태로도 어, 나의 태도, 손 씻기 태도를 평가해 봅시다 와 같이 어, 체크리스트가 있고 또 그림도 있습니다. 삼삼삼 원칙이 무엇인지 양치질 방법을 설명하라고도 넣어두었습니다. 이미지도 삽입, 이미지도 삽입이 가능하죠. 자, 응답 자료가 백십사 명이 한 군데 모였죠? 네. 몇 반이 몇 명이 응답을 했는지, 그리고 어, 각 응답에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자동으로 그래프로도 보여줍니다. 음, 그래서 통계 자료를 내기에 아주 용이한 것이 이제 구글 설문입니다. 어, 이, 또 그리고 또 어떤 자료를 이용했냐면, 저는 가끔 구글 프레젠테이션도 이용하거든요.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예를 들어서 실과 시간에 다양한 음식의 세계를 조사한다. 이제부터 모둠별로 자기가 맡은 요리를 어, 설명해보자. 그리고 한 슬라이드씩 맡는 거예요. 예, 삼겹살, 떡볶이, 한식, 뭐 양식 이런 식으로. 요, 요게 장점이 뭐냐면 실시간으로 이 링크만 공유해서 제공한다면 수업 시간에 동시에 학생들이 한 슬라이드씩 맡아서 어, 수정하는 내용이 실시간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이런 이미지들 있죠. 이 떡볶이를 오른쪽 하단에 있는 요 별표 모양, 제 얼굴 옆에요. 요 별표 모양을 입력하, 어, 이용하면 구글이 검색회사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떡볶이라고 치면 떡볶이의 그 만드는 법뿐만 아니라 검색뿐만 아니라 이미지까지도 그 자리에서 바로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죠. 굉장히 어, 교실에서 그 머메이드지 같은 거 주고 조별 어, 벽보를 만드는 거, 그런 과제를 형태를 닮아 있죠. 온라인에서 이런 형태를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많이 쓰시는 패들렛입니다. 이 패들렛은 저 같은 경우는 국어 시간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서술의 호응, 높임을 호응, 동작을 당한 수어, 서술의 호응. 학생들이 자기가 틀린, 일부러 틀린 문장을 만들고 댓글 기능을 이용해 친구들이 만든 어, 문제에 답을 다는 그런 패들렛도 진행을 했었고요.
어, 요것뿐만 아니라 요렇게 고민 상담소도 이용을 했습니다. 네, 익명으로 자기가 가진 고민들을 솔직하게 외모 고민, 공부 고민, 가족 고민 이런 고민들을 담벼락에 어, 라디오 사연처럼 달아놓게 했어요. 그런 다음 서로 어, 익명으로 조언을 해주게 했더니 아주 호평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에게요. 네, 이 패들렛은 실시간으로 글을 순식간에 카테고리별로 정리할 수 있고 마인드맵 형태로도 정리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라서 어, 한 번쯤 무료로 다섯 개까지, 세 개까지의 패들렛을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공유 주소를 e학습터의 링크로 제공하시면 학생들이 손쉽게 어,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브 워크시트라는 외국 사이트인데요. 이것은 어, 학습지를 빈칸을 만들어서 온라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거를 보여드리면 기존의 선생님들이 만드셨던 한글 파일, 피디에프 파일로의 이 학습지를 이 사이트에 그대로 입력하신 다음에 이렇게 빈칸을 드래그를 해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학생들이 키보드로 주관식으로 쓰는 거예요. 무엇을 소개하는 광고인가요? 어, 시, 시, 안구 보호용 렌즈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빈칸을 다 제, 써서 제출하기를 누르면 교사에게 이메일로 보내지거나 정답이 있다면 채점을 자동으로 해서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어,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별히 따로 만들 필요가 없이 기존에 갖고 있는 학습지로 어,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e학습터에서 어, 블렌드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플랫폼들을 보여드렸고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이 열다섯 시간의 연수를 진행하는 동안 어, 저도 굉장히 즐거웠고요. 선생님들께 음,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면서 어, 그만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잘 들어주신 어, 선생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네모쌤 이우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